안녕하세요. 너와 나의 은퇴학교 꿈꾸는 자본가 이원복입니다.
은퇴 전략가 김동석입니다.
네, 오늘은 그 퇴직자가 이제 후회하는 세 가지, 퇴직자가 이제 가장 많이 후회하는 세 가지를 한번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떤 것들을 많이 후회할까요?
일반적으로 이제 공무원, 그 다음에 교사, 그 다음에 이제 대기업의 정규직, 그 다음에 공공기관, 이런 곳에서 이제 퇴직하시는 분들을 만나서 물어보면 두 가지 부류가 있습니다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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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
이 후회하는 부류와 후회하지 않는 부류.
네,
그러니까 후회하지 않는다는 사람들은 준비가 된 사람들이고, 후회하는 사람들의 입장에서 이제 가장 첫 번째로 안타깝게 생각하는 게 뭐냐면, 각 기관마다 정말 많은 교육 프로그램을 갖고 있습니다.
그쵸. 네, 네,
예를 들면 이제 뭐 군이나 이런 데도 마찬가지지만 MPC 같은 교육 프로그램이라든지 이런 외부하고 MOU를 맺어가지고 어마어마하게 다양한 온라인 교육 프로그램을 가지고 있어요.
네,
누구나 접속하면 그냥 무료로 들어올 수 있어요.
네,
근데 이거는 은퇴하는 순간 더 이상 이제 내가 접속이 안 되는 거죠. 아이디가 없으니까. 그리고 이제 외부 위탁 교육부터 시작해서 다양한 교육을 받을 수 있는 게 너무나 많이 있어요. 그리고 이제 기관에서 예를 들면 천안에 있는 한기대 같은 경우에도 기관 명의로 가면 거의 뭐 3박 4일 이렇게 교육을 받으면 2, 3만 원밖에 안 해요.
네, 네, 음,
먹여주고 재워주고 교육받고 2, 3만 원밖에 안 들어요.
네, 네,
그러면 예를 들면 이제 뭐 저희가 유튜브 방송을 하고 있지만 은퇴하고 난 사람들은 뭐 포토샵, 뭐 유튜브 영상 촬영 뭐 이런 거 거의 다 무료로 받을 수 있어요.
네, 그쵸. 음,
그것도 어마어마한 강사들에게.
음,
근데 이런 것들이 다 있어요. 그 다음에 이제 보통 우리가 나오면 이제 뭐 스피치부터 리더십, 심리학, 영어 마케팅 이런 교육이 다 있거든요.
네, 네, 네,
근데 다 귀찮다는 이유로 안 받아요.
음,
아, 그게 뭐 내가 뭐 필요해? 근데 막상 은퇴하는 시점에서 나와서 내가 뭘 하려고 하다 보니까 이걸 다 배워야 되는데 나와서 계산하니까 학원에 이게 돈이 뭐 어마어마하게 들어가는 거예요.
그쵸. 어마어마하죠. 네, 어마어마하죠.
첫 번째, 시간 없다.
그쵸, 그쵸.
두 번째, 돈이 들어가야 되고. 근데 회사에 있을 때는 이게 다 널려 있는데 안 가요.
음,
심지어 이제 제가 IT 쪽에 있었잖아요. IT 쪽은 이제 외부 위탁 교육을 보내줘요. 그러면 보통 한 달, 두 달 정도 가거든요.
네, 네,
그럼 아예 그 업체에 가가지고 한 달이나 두 달 동안 교육을 받아요. 근데 이거를 돈을 주고 가려면 몇백만 원 들여야 돼. 그것뿐만이 아니라 내가 또 휴가를 내든지 해야 돼. 하는 거예요.
그쵸, 그쵸.
근데 이거는 직장 생활하면서 월급 다 받으면서 외부 위탁 교육 가서 교육을 다 받고 올 수 있어요.
네,
그래서 이제 뭐 저희가 큰 장비나 이런 걸 운영하다 보면 이제 교육 쿠폰도 나오고 몇백만 원짜리가 다 이게 갈 수 있는데 다들 아, 나 귀찮아.
네,
아, 뭐 하는 거야. 이게 이제 은퇴하고 나서 보니까 너무너무 아쉽다는 거야. 왜 내가 그거 안 했을까?
그치. 네.
모든 진짜 직장 생활하는 여러분들은 꼭 자기 회사가 가지고 있는 정말 훌륭한 인프라가 많이 있습니다. 교육 인프라. 빠지지 말고 꼭 챙겨봐라.
음.
이게 첫 번째였습니다.
근데 그 문제는 뭐, 퇴직자뿐만 아니라, 뭐 제가 학교 다닐 때도 마찬가지입니다.
모든 사람이 안 하는 사람은 안 써요.
이게 안 하는 사람 안 씁니다. 네, 네.
그러나 이제 은퇴해갖고 내 돈 들여서 하려고 하다 보니까 시간도 없다, 돈도 없다.
그쵸. 뭐 돈도 없고, 예, 그쵸. 네,
<laughs> 근데 회사에 널려 있는데 이용을 안 했다.
네. 그렇죠.
이런 이야기.
그러니까 여러분들도 한번 알아보십시오. 여러분 회사에서 지원되는 거라든지 이미 제공하고 있는 것들이 많을 테니까 그런 것들이 의지만 있으면 됩니다.
너무너무 많죠. 네.
말 그대로.
의지만 있으면 됩니다.
네, 그래서 꼭 알아보시고 적극적으로 활용하시기 바랍니다.
네.
두 번째는 뭐가 있을까요?
네, 두 번째는 이제 모든 그 회사들 요즘 대기업, 특히 이제 뭐 SK나 밑에 이런 데 보면 굉장히 다양한 그 복지 프로그램 중에서 이제 동아리 활동 같은 걸 많이 할 수 있게 해줘요.
네, 네,
그러다 보니까 자기가 좋아하는 이제 취미 활동을 할 수 있게 해주거든요. 뭐 마라톤부터 시작해서 배드민턴, 탁구, 테니스, 뭐 사진, 뭐 이렇게 직장마다 내에서 이제 동아리를 통해서 개인의 취미 활동 하나씩은 할 수 있게 해주거든요.
네, 네,
근데 이것 또한 지원을 해줌에도 불구하고 시간까지 배려해 줌에도 불구하고 아, 바빠. 바빠. 점심시간에 사실 이제 제가 대전에 근무할 때는 점심시간마다 그 정말 거기 사람이 많기 때문에 동호회가 있었어요. 제가 이제 사진 동호회 총무를 하고 있었지만 이 그 동아리 활동하는 금액까지도 지원을 해줘요. 네, 뭐 사진 출사를 나간다든지 옛날에 이제 뭐 필름 카메라 했을 때는 필름 대여 이런 것까지 다 해주는데도 불구하고 사람들이 아, 귀찮아.
네,
안 와요. 그러니까 점심시간에 또는 이제 그 악기, 트럼펫부터 시작해서 이거 배우는 사람들, 기타 배우는 사람들, 그 다음에 뭐 테니스 많거든요.
네, 네, 네.
근데 이것도 점심시간 활용해서 또는 이제 뭐 퇴근 이후에 이렇게 하면 되는데 바쁘다는 핑계로 이걸 퇴직할 때까지 안 했어요.
음,
그러고 나서 보니까 막상 퇴직을 했는데 내가 뭐 할 줄 아는 게 아무것도 없어요. 그러니까 집에서 이제 와이프하고 싸우게 되는 거예요.
그쵸, 그쵸.
반면에 테니스나 배드민턴, 탁구 뭐 이런 취미 활동 하나를 완벽해 놓은 사람은 그냥 퇴근해서 바로 그냥 동아리 쪽에 가는 거예요.
네,
가서 자원봉사를 가르치기도 하고 같이 운동하고 시간 보내고 그러고 점심 먹고 오후에 뭐 게임 한번 더 하고 들어오면 뭐 부부간에 싸울 일도 없고 어느 정도 생활 여유만 있다라면 아주 행복한 은퇴를 지낼 수 있는데 이 취미 활동 아무것도 안 하는 사람은 갈 데가 없어요.
그쵸. 음,
그리고 나이가 들어서 이제 60 넘어서 뭘 배운다고 하는 것도 더 어려운 거예요.
그쵸.
그것 또한 마찬가지 시간 들여야 돼, 돈 들여야 돼요. 갈 데가 없다는 거예요. 그래서 직장 생활 중에 꼭 내가 즐길 수 있는 취미 활동 딱 한 가지는 무조건 준비하고 나와라. 이런 이야기가 이제 두 번째로 후회하는 겁니다.
네, 세 번째는 뭐죠?
세 번째는 이제 그 진로 결정을 못하는 사람들이에요.
음,
이제 보통 뭐 이제 뭐 60 은퇴한다 이러면 보통 한 5년 전부터 동기생들끼리 모여서 야, 너 태어나서 뭐 퇴직하면 뭐 할 거야? 야, 놀아야지. 야, 노는 것도 한계가 있지. 그래서 야, 일단 그거는 퇴직하고 나서 생각해 볼 거야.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. 근데 이제 막상 퇴직을 하잖아요.
네,
근데 보면 준비하고 나온 친구들은 되게 바빠요. 전화도 안 받아. 야, 야, 바빠, 바빠.
음,
뭐야, 뭐, 뭐야, 뭐. 이렇게 얘기하는데 이게 아무런 준비 없이 내가 뭐 할 건지 생각도 안 하고 나온 사람들은 그냥 집에서 나쁘게 표현하면 멍 때리고 있는 거거든요.
음,
그냥 리모컨만 들고 계속 이러다 보면 가정불화도 있게 되고, 그래서 우리가 이제 뭐 밥상머리 교육이나 이런 것도 많이 받잖아요.
그쵸. 네.
그럼 이제 집에 있으면서도 늘 자녀들에게 엄마, 아버지가 퇴직 이후에 어떤 삶을 살겠다고 분명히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. 우린 이렇게 살 거야, 저렇게 살 거야.
네.
예를 들면 뭐, 아, 우리는 퇴직해가지고 요즘 뭐 동남아 물가도 싸고 이러니까 나가서 한 뭐 몇 달째 살다 올 거야.
네. 네.
이러면서 살 거야. 예를 들면 이렇게만 해도 애들이 가만히 있어. 퇴직하고 엄마 아빠가 집에 없다고? <laughs> 그럼 나는 어떻게 할까? 우리가 이게 더 캥거루 될 수가 없잖아요.
네. 네, 그쵸.
되는데 이 부모가 진로 결정을 안 하고 있는 걸 보면 아이들도 그냥 뭐 엄마 아빠가 계속 집에 있으니까 뭐 이렇게 될 수도 있어요.
그쵸.
그래서 은퇴하기 전에 반드시 진로를 결정하고 나오는 게 정말 정말 중요하다.
음.
그리고 그 진로 결정을 분명히 할수록 자기가 정말 은퇴 준비를 잘 할 수가 있거든요. 아, 내가 어떻게 하기로 했구나라고 하니까 그럼 내가 뭘 준비해야 되고 뭘 준비해야 되고 이게 되거든요.
네. 네.
그런데 아예 진로 결정을 안 하고 바쁘다는 이유로 아, 몰라. 일단 퇴직하고 나서 생각해 볼 거야.
그쵸.
이런 사람들이 70, 80%인데 결국 그렇게 된 사람들이 제일 후회하는 게 아, 내가 정말 잘못했다. 내 바보같이 왜 그랬을까?
음.
최소한 5년 전부터는 내가 그래도 뭘 할 건지 생각을 했었는데 이 사람들이 또 잘못하면 괜히 친구들을 보다 보면 다들 바쁘게 살거든요.
네.
나만 있는 것 같은데 보니까 뭐 퇴직금도 좀 있어.
네.
이게 잘못하면 자영업에 뛰어들거든요. 치킨집 한번 하다가 피자집 한번 하다가 이렇게 해가지고 2중, 3중으로 힘들어지기 때문에 이분들이 하는 말씀이 꼭 그거예요.
음. 음.
다들 퇴직하기 한 5년 전부터는 신중히 뭘 할 건지 생각을 해서 자기의 진로를 분명히 결정하고 와라.
음.
돈을 벌던 돈을 안 벌던 어떤 삶을 살겠다고 분명히 정하고 그 준비를 하고 나와라. 내가 그렇게 못하고 나온 게 가장 후회된다 이런 이야기를 많이 하죠.
결국 우리가 이제 이 진로라는 것을 학교에서 배우질 않으니까 이게 고등학교 때는 점수 맞춰 대학 가고 뭐 점수 맞춰 대학 간 다음에는 내 스펙에 맞춰서 취업하고 이러니까 뭐 한 번도 내 진로, 적성 이런 걸 생각해볼 기회가 없고 이러다 보니까 정년 때가 오면은 나 이제 뭐 하지?
맞아요. 네. 맞아요. <laughs> 취업하고. 맞아요. 네. 네. 맞아요.
그럼 거기 또 맞춰서 내가 할 수 있는 거 그냥 하고 이렇게 살다 보니까 이제 이런 문제 생긴 것 같습니다.
네. 그래서 이제 이런 것들을 우리가 다른 어떤 것보다도 이게 정말 학교에서 가르쳐 주는 건 아니잖아요.
네.
그리고 이제는 스스로 본인이 이제 말씀하신 대로 대학을 졸업하고 취업을 했잖아요. 그럼 그때부터 내 삶은 내가 스스로 어떻게 기획하고 살겠다. 은퇴 이후 삶까지 자기 스스로 결정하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는 말씀 마지막으로 드리고 싶습니다.
네. 오늘은 퇴직자가 후회하는 세 가지. 그래서 직장 내 교육 시스템을 활용하라, 나만의 취미를 가져라, 그리고 이제 진로를 결정하라.
네. 네. 네.
이 세 가지에 대해 말씀을 드렸습니다. 너와 나의 은퇴학교는 주식, 부동산, 경제, 은퇴 전략에 대한 다양한 콘텐츠가 올라오고 있습니다. 이러한 분야에 관심이 있으신 분이라면 은퇴학교를 구독해주시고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